안녕하십니까. 수길쌤 길정균입니다. 어, 오늘은요, 어, 엑셀에서 드롭다운 메뉴를 만드는, 만들고 그 다음에 뭐 추가하거나 변경하거나 이런 거를 해볼 건데요. 어, 일단은 제가 드롭다운 메뉴를 만드는 걸 설명드리기 전에 이거의 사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사용 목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걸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드롭다운 메뉴는요, 어, 입력할 수 있는 자료값을 제한을 두는 거거든요. 이 중에서만 골라서 써, 이렇게 얘기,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오타 방지라던가 이 여러 사람이 하나의 문서를 돌려가면서 작성을 할 때 혹은 네트워크로 이렇게 협업을 할 때 서로 간에 오타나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는 조금 이따가 보시면 아실 텐데, 오타를 치게 되면 네, 에러 메시지가 뜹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에 홍길동, 이순신, 이성계의 고향 표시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요, 요 고향 표시란 요 세 칸에 네, 드롭다운 메뉴를 적용을 해볼게요. 그런데 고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지역 이름을 제가 여기 옆에다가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이렇게 네 개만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여기에 이제 드롭다운 메뉴가 들어갈 자리를 일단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데이터 탭에 가셔서 유효성 검사 도구라고 있어요. 유-, 데이터 유효성 검사 도구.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딱 해주시면 데이터 유효성 이렇게 나오면서 설정이라고 나와요. 이 설정이라는 부분에서 목록을 골라주시면 돼요. 영어판에서 영어 버전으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리스트를 걸-, 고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목록을 딱 골라주시면 어, 이 오른쪽에 공백무시 드롭다운 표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당연히 드롭다운을 표시를 해줘야 되겠죠. 드롭다운 표시를 안 해줄 수도 있어요. 자, 그거는 조금 이따가 볼게요. 자, 아무튼 요 상태에서 네, 여기 원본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직접 타이핑을 하셔도 돼요. 이 컴마로 구분을 해서 예를 들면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이렇게 컴마로 구분을 하셔가지고 집어넣으셔도 여기에 보시면은 드롭다운 메뉴에 이렇게 생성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요, 만약에 이게 데이터가 양이 많아서 손으로 한꺼번에 치기는 어렵고 이미 셀에 들어가 있는 게 있다 그러시면 이 부분에 이걸 누르시면은요, 지금 들어가 있는 애들을 지우고 이렇게 셀에서 범위를 설정을 해서 드롭다운 메뉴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면은요, 여기 드롭다운 메뉴가 이렇게 골라서 집어넣을 수 있도록 예, 만들어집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유효성 검사 도구지 사실은 드롭다운 메뉴는 이름일 뿐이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이 드롭다운 표시, 체크 표시를 제가 없애볼게요. 그럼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고를 수 있는 메뉴가 뜨질 않아요. 요 옆에. 그리고 여기다가 서울 이렇게 치면 네, 입력이 되죠. 그래서 사실은 이게 오타를 방지하겠다는 게 제가 여기다가 서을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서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효성 검사 제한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에러가 뜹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유효성 검사 도구라는 걸 이용을 해서 드롭다운 메뉴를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주된 목적이 여러 사람이 협업을 하거나 이런 거를 할 때 오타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신다는 거, 그거를 더 중점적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 지역 이름에 몇 개를 좀 추가를 해볼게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했는데 여기에다가 제가 경기, 울산, 인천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이쪽에 드롭다운 메뉴에 경기, 울산, 인천이 지금 들어갔을까요? 안 들어갔죠, 당연히. 뭘 해줘야 되겠어요? 네, 아까 했던 요 범위를 늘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범위 설정을 이렇게 다시 해주시면 네, 드롭다운 메뉴가 늘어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홍길동은 서울, 네, 이순신은 부산, 그 다음에 이성계는 인천, 이렇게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드롭다운 메뉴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드롭다운 메뉴를 삭제할 수도 있어요. 되게 쉬운데요. 이렇게 삭제할 부분에 드래그해서 영역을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유효성 검사 도구에 가셔서 여기 지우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드롭다운 메뉴가 사라졌고요. 들어간 값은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드롭다운 메뉴를 만들고 추가하고 삭제할 수 있고요. 드롭다운 메뉴의 원래 목적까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길정균이었습니다. 제가 만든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혹은 어, 다른 영상 네, 더 시청해 주시면 <laughs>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수길쌤 길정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